예, 안녕하세요. 달걀모자입니다. 오버워치 아마추어 대회 사전 인터뷰 인셉션 팀을 모셔봤습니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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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팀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
인셉션 팀은 다른 RPG 게임을 즐기다가 인연이 돼서 클베 때부터 오버워치를 같이 즐기다가 이번에 오베가 나오면서 또 대회도 한다 그래서 만들어진 팀이고요. 인셉션의 팀명은 그 RPG 게임을 같이 했던 게임에서 마음에 들어서 그대로 따온 겁니다.
그럼 인셉션 팀의 에이스가 누굴까요?
저희 팀 에이스는 척치라는 분이랑 스로어라는 분이 계신데 척치님은 힐러를 워낙 잘하시고 스로어님은 총을 워낙 잘 쏴서 두 분이 캐리하지 않으실까 싶네요.
예, 요번에 대진표까지 나왔는데, 강력한 우승 후보가 누구라고 생각하세요?
흥미 위주로 나와서 다른 팀은 잘 모르는데 열심히 해서 우승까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
자, 지금 대진표 나온 거에 보면은, 첫 상대가 지금 신사팀이에요. 신사팀이 급조팀이라고는 알고 있는데, 상당히 좀 피지컬은 뛰어난 팀이라고 알고 있거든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
<clears throat> 저희는 약간 피지컬이 모자라서 열심히 전략적으로 한번 승부해 보겠습니다.
자, 그리고 인셉션 팀의 각오 한마디 들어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흥미 위주로 나왔지만 열심히 한번 해서 우승까지 꼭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여기까지 인셉션 팀을 모셔봤고요. 달걀모자였습니다.